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뮤즈 정쌤입니다. 화음 세 번째 마지막 강의 도전해요 시간입니다. 바장조와 사장조의 주요 3화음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나요? 그렇다면 도전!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바장조의 주요 3화음을 그리고 화음기호와 이름을 적어봅시다. 모두 적으셨나요? 그렇다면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첫 번째, 으뜸 화음, 두 번째, 버금 딸림 화음, 세 번째, 딸림 화음. 이렇게 바장조의 주요 3화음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보기와 같은 화음을 찾아 아래에서 찾아 빈칸을 완성해 봅시다. 화면을 멈추고 찾아보세요. 다 찾으셨나요? 그렇다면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래에서 빈칸을 채워 넣을 수 있겠죠? 다음 문제입니다. 다 함께 노래해의 계이름을 쓰고 가락에 어울리는 화음을 적어봅시다. 먼저 계이름을 화면을 멈추고 적어보세요. 모두 적으셨나요? 그렇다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계이름을 위성부, 아래성부 각각 쓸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에 어울리는 화음을 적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빈칸에 들어갈 화음 기호는 무엇일까요? 바로 1도 화음입니다. 1도 화음의 계이름은 무엇이었나요? 그렇죠. 도, 미, 솔이었죠? 위성부, 아래성부 가락의 계이름을 보시면 첫 번째로 도와 미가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가장 어울리는 화음 기호는 1도가 되겠고요. 같은 방법으로 한다면 다음 빈칸은 무엇일까요?
네, 그렇죠. 4도입니다. 4도 화음의 계이름은 파라도이죠. 위성부, 아래성부 계이름을 보시면 파와 도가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어울리는 화음은 4도 화음이 되는 거죠. 같은 방법으로 세 번째 빈칸은 솔시레의 5도 화음이 되겠고, 마지막 빈칸은 네, 도미솔의 1도 화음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그동안 강의와 함께 공부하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열심히 배운 만큼 여러분의 음악 실력과 창작 실력이 쑥쑥 늘었을 거라 믿어요. Dr.뮤즈와 함께 남은 여행을 즐겁게 마치고 여러분도 꼬마 작곡가가 되어보세요. 그럼 선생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